사운드바의 명가 제나이저에서 나온 엠베오 미니가 방금 특별 할인을 시작했습니다. 평소 제나이저가 큰 할인을 하지 않는 거 아시죠? 이번 찬스를 무시하고 넘기신다면. 땅을 치고 후회하실 겁니다. 지금 무려 48%나 할인을 하고 있거든요. 제 나이저 좋은 건 다들 알고 계시니 스펙 설명은 뒤에서 하고 가장 중요한 할인 정보부터 바로 공개하겠습니다. 혹시나 영상을 보시는 동안에 할인 혜택이 조기 종료될 수 있으니까 영상 하단 고정 댓글에 있는 할인 정보 링크를 먼저 체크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벌써 장바구니에 담아 놓고 영상을 보실 수도 있겠어요. 그럼 할인 정보 빠르게 시작합니다. 기존 판매 가격은 149만 원입니다. 하지만 지금 쿠팡 할인을 무려 60만 2천 원이나 하고 있으며 거기에 쿠폰 할인을 5만 5천 850원 받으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4만 9천 930원의 카드 할인까지 받으시면 무려 78만 2220원에 구매가 가능하십니다. 149만 원짜리 제나이저 사운드바를 78만 2220원에 살수 있다니 70만 7 780원 할인하는 지금 기회 놓치시면 진짜 후회하실 것 같은데요. 게다가 지금이라면 쿠팡캐시도 최대 41,608원 적립 받으실 수 있으니 꼭 챙기시고요. 할인폭이 블랙프라이데이 때보다 높습니다. 이런 꿀 정보를 듣고도 고민이 되거나 의심이 되는 분들도 계실텐데요. 우선 이런 초특가 할인은 자주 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타이밍 놓치면 또 언제 기회가 올지 모른답니다. 사려고 마음 먹으시고 또 한참을 기다리면 힘들잖아요. 저도 그 마음 알고 있어서 고민은 짧게 행동은 빠르게 서두르시는 것이 좋다고 말씀드립니다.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구매 링크를 영상 하단 고정 댓글과 더보기란에 남겨놓았으니 그럼에도 고민이 되신다면 재고가 있을 때 지금 당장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충분히 구매 결정을 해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구독 버튼을 누르셔서 매일 가장 빠른 할인 정보를 얻어가시면 더욱 좋습니다. 사운드바를 고를 때 고려해야 할 점은 무엇일까요? 첫째는 음질입니다. 사운드바의 음질은 스피커의 구성 및 출력에 따라 달라집니다. 여러 개의 드라이버가 장착된 모델은 더 풍부한 사운드를 제공하며 서브우퍼가 포함된 경우 저음도 강력하게 재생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디자인입니다. 사운드바는 다양한 크기와 디자인으로 제공되므로 설치할 공간에 맞는 제품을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TV와의 조화를 고려하여 색상과 스타일을 결정해야 합니다. 마지막은 연결 방식입니다. 사운드바는 HDMI, 광케이블, 블루투스 등 다양한 연결 방식을 지원합니다. HDMI ARC 기능이 있는 제품은 TV와의 연결이 간편하며, 블루투스 기능은 무선으로 음악을 재생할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신의 사용 환경에 맞는 연결 방식을 고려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오늘 살펴볼 제나이저 엠베오 사운드바 미니 제품은 과연 얼마나 좋을까요? 오랜 기간 사랑받아온 제나이저 사운드를 계승해 공간으로 확장하여 압도적 공간감을 자랑합니다. 4개의 풀레인지 알루미늄 드라이버는 선명하고 깨끗한 중고음을 표현하고 두개의 4인치 내장 우퍼는 43Hz까지의 풍부함 저음을 만들어냅니다. 사운드바 스스로 공간을 인지하여 개별적인 가상의 사운드를 만들어 단 하나의 사운드바에서 버추얼 7.1.4 채널의 스피커를 구현해냅니다. 컴팩트 모던 디자인으로 어느 공간에서도 잘 어우러지며 TV와의 조화가 뛰어납니다. 스트리밍과 멀티룸 기능 지원으로 각종 음악 서비스와 호환되어 손쉽게 무선으로 스트리밍할 수 있으며 편리한 연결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렇게 좋은 사운드바를 역대급 할인된 가격으로 구매할 수 있는 기회를 절대 놓치지 않길 바랍니다. 혹시나 할인폭이 더 높아졌을 수도 있으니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를 클릭하셔서 확인해 보시고 저에게 댓글로 알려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를 다양한 상품의 온라인 최저가 소식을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통해 남들보다 스마트한 쇼핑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